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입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옵시고, 찬송가 사백이십육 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이 죄인을 완전케 하옵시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마음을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고시 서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피 믿사오니 흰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희어지게 곧 씻어서 정결케 하옵소서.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또 새롭게 한 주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 주를 시작한 지 하루도 지나지 않아 얼룩진 우리의 모습들, 참 하나님 앞에 송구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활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참 송구하지만 주 앞에 엎드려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해달라고 했던 다윗의 고백을 저희들도 드립니다. 감사하온 것은 주님 앞에 참된 마음으로 엎드려 회개하면 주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씻어주신다 하시니 이 믿음을 가지고 늘 새롭게 새롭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거룩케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시면 우리가 어디서 의를 얻을 수 있으며 우리가 어디에서 거룩다 인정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의롭게 하신 이 놀라운 은혜, 이 사랑을 우리가 받았으니 우리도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삶이 참 하나님의 인정하심이 있는 삶이 되도록 이 한 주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각이 좀 더 깊어지고 우리의 말도 깊이 생각해보고 하나님 말씀에 맞게 그리고 하나님 뜻에 맞게 우리의 언행을 행하는 말씀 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프고 병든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 몸을 어루만져 주시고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과 그 생각까지도 강건하게 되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공부하는 자녀들, 나라 지키는 자녀들, 직장에서 수고하는 자녀들, 또 가정을 이루기를 원하고 또 가정을 이루어 살아가는 자녀들, 뜬구름처럼 이리저리 방황하기도 하는 자녀들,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집을 떠나 그렇게 멀리 해외와 객지에 살아가는 자녀들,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 앞에 엎드려 간구할 줄 아는 믿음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을 친히 붙드시고 강권적으로 인도해 주셔서 저들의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들은 말씀 다시 듣기 원하고 들을 때마다 새롭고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도전들을 저희들이 힘써 도전해보고 말씀이 우리를 평강케 하는 체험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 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하트인데요. 아, 여기 소스를 담는 그릇 같습니다. 이렇게 기름이나 또는 소스를 담아서 이렇게 따르는. 아, 이거 모양 괜찮은데요. 딱 이렇게 얹어놨다가 이렇게. <laughs> 아, 참 잘 만들었습니다. 어, 어디 제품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우리나라 건 아니지 싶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보내주셔서. 자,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에 어, 맛을 내는 소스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사랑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을 뿌려서 먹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가복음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전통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관습과 전통. 어, 그실 관습과 전통은 문화에 어, 아주 깊게 뿌리를 내려서 어지간하면 어, 이 전통과 관습은 잘 바뀌지 않죠. 그래서 때로는 어떤 경우 상위법보다 이 관습법과 또 이런 전통에 의해서 더 많이 움직여지기도 합니다. 아주 옛날에는 마을의 전통이 국법보다 더 지엄한 경우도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왕권이 시작되고 이 관습과 전통을 이게 이제 바꾸는 일이 되게 어려웠다고 하죠. 그래서 왕도 손을 댈 수 없었던, 굉장히 오랫동안 그렇게 뿌리를 내린 거라서 뽑기가 어려운 겁니다. 이것이 전통이 그리고 관습이 좋은 거면 모르는데 이것이 이제 굴레가 되는 경우가 문제입니다. 전통과 관습. 예컨대 이제 우리나라에 음, 여인에 대한 관습이 있죠. 어, 자, 시집을 왔습니다. 시집을 왔는데 남편이 공교롭게도 그냥 너무 이른 시간에 죽습니다. 심지어는 결혼 날짜 받아놓고 남편이 죽습니다. 어, 합방을 하지도 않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평생 동안 수절을 해야 하는 관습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어, 재혼을 하지 않고 그, 그 시댁에 와서 평생을 함께한 여인을 열녀라 그래서 열녀문을 세워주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날에도 좋은 전통이니까 그렇게 한다면 어떤 정치인이 나오셔서 자, 우리나라에 옛날에 좋은 전통이 있었습니다. 어, 결혼한 여자들은 다시 재혼하면 안 되고 시댁을 위하여 온몸과 <laughs> 마음을 희생하고 바쳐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 다음에 표 절대 안 나옵니다. 그죠? 표가 문제가 아니라 돌 맞을지도 모릅니다. 예, 전통이란 이런 것이죠. 그러나 그 시절에는 이 전통을 누구라도 허물 수 없었습니다. 허물었다가는 아주 치동을 당하고 목숨도 위험해지는 상황이니까. 자, 이런 전통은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특별히 이제 신앙의 전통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장로들의 전통이 나옵니다. 오랫동안 어, 지도자들에 의하여서 오래된 아주 음, 뭐 장로니까 어, 덕망 있고 그리고 어, 영향력 있는 분들이 다 만들어 놓은 관습인데 이제 손을 씻고 어, 음식을 먹는 것이죠. 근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중 몇이 예수님께 따지듯 묻는 겁니다. 당신의 제자들은 왜 장로들의 전통을 안 지키고 음식을 먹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아, 그랬나요? 아, 내가 다음엔 씻으라고 하겠습니다. 아, 미안하게 되시다. 이렇게 말씀하는 게 아니라 쏘아버리죠. 전통 좋아하네 이렇게 <laughs> 마치 그런 느낌입니다. 전통 좋아하네. 너희 그 전통이 도대체 무슨 전통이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너희가 말하는 전통이 어떤 전통이냐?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은 그겁니다. 너희 전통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는 전통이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 성경 말씀 팔 절에 보면 어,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킨다. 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는 신앙인이니까 어, 무엇보다 하나님의 법이 상위법입니다. 지엄하신 법이죠. 하나님의 법을 어, 최고로 놓아야 합니다. 그 위에 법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너희의 전통을 지키려고 한다. 사람의 계명을 교훈으로 삼아서 너희가 헛되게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아주 귀담아 들어야 되는 게 우리 예배의 전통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전통이 있습니다. 이런 전통이 정말 하나님을 바르게 경배하는 것인지 아니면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처럼 너희가 진짜 끝내주는 모습 연출로 그리고 아주 좋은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그 예배가 나를 참되게 경배하는 거 맞니? 라고 묻는 겁니다.
각각 교단마다 어떤 예배에 이렇게 특성화된 순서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비슷비슷합니다. 처음에 예배의 부름을 통해서 시작을 하고 묵상하고 성가대가 탁 터지고 그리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성경과 말씀 이렇게 쭉, 그죠? 여러분, 이, 이 순서가 바뀌면 어떻겠습니까? 예컨대 어, 오늘은 축도부터 합시다. 아니면 오늘은 앞에 설교부터 합시다. 헌금을 제일 먼저 합시다. 뭐 여러분, 이 순서가 바뀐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저 새로 오신 목사님은 아, 이 교회는 좀 이상하다. 뭐 이단 같아, 사이비 같아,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우리의 교훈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 많은 어, 성직자들이 이게 하나님의 교훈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가 아니면 우리의 관습과 우리의 전통과 우리의 교훈으로 하나님을 경배해야만 제대로 은혜를 받는다고 생각하는가. 그 옛날에는 이런 예배 순서가 딱히 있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육이오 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전쟁 때 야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군인들도 있을 것이고 약식으로 했을 겁니다. 그러면 그 시절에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다 지옥 갔을까요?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중요한 핵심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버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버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하나님의 뜻을 버리는 거. 이런 일들이 심심치 않게 은근히 많습니다. 전통이 더 중요한 것처럼. 분명히 이건 옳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릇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도 불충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조직의 관습과 그러한 전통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걸 고수하게 되어지는. 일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 축구계에 있었던 일, 분명히 잘못된 일을 알리는데 우리의 일을 누설했다 그래서 징계를 먹이는, 잘못된 일 바로 잡는데 뭐가 징계를 내립니까? 잘한 거지. 어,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전통과 관습, 이것이 성문화가 되어서 이렇게 백성들을 힘겹게 하는 일, 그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장로들의 전통, 뭘 위한 전통이야? 이 전통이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는 전통이고 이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헛되게 경배하는 전통인데 이게 무슨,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자, 이건 위생적인 문제가 일 수 있죠. 손 씻고 먹는 거, 이건 위생적인 문제니까 아, 손 씻고 먹으면 깨끗하고 좋습니다. 뭐 이 문제인 것이지 이것이 무슨 영적인 문제도 아니고 신앙적인 문제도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개인적인 어떤 관습, 여러분 스스로가 스스로를 얽어맨다라고 제가 표현을 해봅니다. 스스로를 얽어매는 어, 여러분과 여러분 자신의 약속들, 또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공동체의 약속들, 이게 과연 하나님의 뜻과 얼만큼 관계가 있습니까? 그런 것이 아니라면 너무 그런 거에 여러분 목매지 마십시오. 아, 나는 이것 때문에 절대 그렇게, 절대 그렇게 못한다니, 그죠? 어, 예전에 어떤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떤 교인 하나가 아, 뭐 교회에 어, 이렇게 어, 자기 웃대에 어, 심은 식수가 있습니다. 근데 교회 마당을 정비하면서 어, 그 나무를 뽑아야 하는 상황인데 어, 그 나이 드신 권사님이 그랬다 그러죠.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그 나무를 못 뺍니다. 그럽니다. 교회 마당에 나무를 심은 게 절대 못 뽑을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 못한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결국 눈에 흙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죽기 전에 안 된다 그랬는데 죽어야 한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이런 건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서도 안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계명을 저버리는 일이어서는 더더욱 안 되는 것이고, 그것을 가지고 내가 어떤 영적인 포만감을 느끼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바르게 예배하는 것 같은 것을 느낀다면 그 전통은 마땅히 버려야 하고 우리는 그것을 배설물처럼 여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 우리는 우리와 서로가 우리 서로 약속하는 그런 약속의 일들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필요해서 꼭 지켜야 하는 일들이 있는데 어, 그것이 우리에게는 참 생명적인 일이고, 그리고 사랑스러운 일이고, 우리에게 함께 공동체가 그렇게 평화로울 수 있는 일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 앞에서 우리의 전통과 관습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바라시는 그 뜻을 바르게 해석하고 바르게 이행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제발 여러분의 상식이 우리 하나님 앞에서 통할 수 있는 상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그렇게 하는 거니까 습관을 따라 버릇처럼 관습을 따라 전통을 따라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유도 없이 거기에 얽혀 매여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들, 이런 우리를 부르시고 자유케 하신 하나님, 전통을 다 깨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계명을 버리고 하나님을 바르게 경배할 수 없고 심지어는 이걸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법까지 버려야 한다면 그 전통은 우리에겐 있어서는 안 되는 전통이라는 이 말씀. 주여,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머리가 좋기를 원합니다. 깨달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 따라서 그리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뜻을 정말 깊이 잘 받아들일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